너무 따가워.
하지
지금 더 갖고 싶은 거?
응. 너 있잖아.
나?
응.
나는 그냥 좀 자잘한 아기자기한 걸 사고 싶어. 그러니까 이제 막 큰 덩치 막 이런 거는 별로고
아기자, 아기자기한 거 어떤
뭔가 식기, 예쁜 식기라든지.
식기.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응.
음, 그러니까 일본 가면은 사고 싶은 거?
어, 뭐?
라고 생각을 하면은 좀 더 쉬울려나? 일본 가서 사오고 싶은 거.
하나 더 꺼줄래?
알았어.
하나 더 꺼줄래? 난 사고 싶은 거 있어.
뭐?
그라인더.
그라인더?
응.
그라인더도 괜찮지.
그라인더를 아니, 좀 마음에 드는 거, 딱 내가 마음에 드는 걸 사고 싶은데 그걸 아직 못 찾았어.
근데 나는 어쨌든 그라인더는 기능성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 그 다음이 디자인이야.
아니, 그러니까 그 조건들을 다 부합하는 거를 아직은 못 찾았어.
응, 응.
난 그라인더랑 타프 사올 거야, 타프.
타프도 우리가 하나 필요하지.
타프 살 거야. 응,
코팅된 거밖에 없어서 좀 뭔가 한여름 빼고는 굳이 코팅이 필요 없잖아.
응.
너무 어두워가지고.
집에 있는 건 좀 햇빛 차단은 너무 좋고 시원하고 좋은데 답답하잖아, 안에 있으면.
응, 맞아.
음.
거기만 들어가면 뭔가 동굴 같아.
선셋 클라이맥스 저번에 한번 보여줬잖아.
응, 응, 응.
난 그걸 좀 실물로 한번 보고 싶어.
근데 그것도 색이 좀 다양하려나?
기본 색깔이 약간 그것도 약간 뭐라고 하지? 아이보리 아니면 베이지가 섞인 약간 그런 컬러에 끝에 약간 조금씩 빨간 레드 포인트가 조금 들어가 있어.
응. 아, 응, 응.
그래갖고 조금 그 타프가 마음에 들더라고. 생각보다 여기가 너무 추웠어.
어.
우리가 너무 강원도 날씨를 좀 간과하고 왔어.
너무 오랜만에, 그러니까 강원도를 와도 항상 저 평지 쪽으로 갔잖아.
어. 거의 강원도 이제 초입.
어, 초입이나 뭐 이런 데로만 요즘 다니고, 그러고 저기 서해 이쪽으로 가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냥, 그냥, 그냥 날씨라고 생각을 했지, 이렇게 추울 줄 몰랐어.
어, 산속 날씨를 간과한 거지.
근데 우리는 거의 약간 봄 캠핑을 예상하고 <laughs> 왔는데,
서울엔 봄 날씨였으니까
그니까. 그리고 주말에 기온이 더 올라간다고 했었어서. 그런데 어제 영하 십 도라고. 그럴 줄 알았으면은 기염 씨는 하나 더 들고 왔지. 그랬으면 따뜻하게 잤을 텐데.
무조건이지.
그치. 있는 동안에도 되게 포근하게 있었어. 거기 서산? 서산이 아니라 어디라 그랬지? 자기 할머니, 외할머니 서천?
서천. 음,
거기 나중에 진짜 한번 가보자.
가도 돼. 거기는 되게 나는 워낙 어렸을 때였으니까 거기 진짜 좋아.
어, 어,
되게 동네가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밖을 바라보고 있으면 사람이 온화해져.
어, 응, 음. 그래, 궁금해.
왜냐면 거쪽 산은 이 강원도는 빼쪽빼쪽하잖아.
응, 응,
근데 그 충남 쪽 산은 둥글둥글해.
응.
그리고 뭔가 시야가 이렇게 산에 막혀 있거나 물론 산이 있는데 낮아서 좀 트여.
음, 낮아서, 음,
그래서 되게 사람이 온화해져.
그럼 한번 가보고 싶어. 근데 그 전까지는 별 궁금하지 않았거든?
응,
그냥, 어, 그냥, 그냥 경치 좋은 시골이겠거니 하고 가보고 싶다는 생각 안 했는데 캠핑을 하니까, 아, 그런 데는 또 어쨌든 그 우리 땅인 거잖아. 그러니까 남들, 다른 사람들이 막 이렇게 막 함부로 오거나 하지는 않으니까 그런 노지를 갈 수 있다는 거는 되게 좋은 조건이지 않나?
응,
라는 생각이 들어.
그치.
아, 이제 보통 캠핑하는 사람들이 집에
진짜 그냥 뭔가 그 소나무 냄새가 나네. 맛있는 냄새.
어, 살아있네.
진짜 와, 구름 한 점이 없.
어,
아니, 근데 진짜 날씨에 구름 없이 그냥 딱 해기는 했거든. 아주 딱 말 그대로.
너무 너무 귀엽다.
응, 조금.
파란 장갑이 되게 시간이네.
응. 일을 안 하니까 손톱도 좀 늦게 자르고.
응. 나도, 아, 난 맨날 그러는데.
나는 일할 때는 이제 손톱이 좀만 길어도 불편하니까 바로바로 자르는데.
그치. 내가 손톱이 길긴 적이 없었지.
이것도 진짜 되게 낯설지 않아? 이 길이도?
와우, 타이밍 보소?
얌체 타임이네.
응.
아, 진짜 맛있겠다.
음,
음, 아이고.
음,
응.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스타일도 열일한다. 그치? 구이부터 전골, 뭐, 스프,
다 그래.
다 그,
어, 불 떼니까 따뜻하니 좋다.
응.
음. 이걸 낮에 먹기 잘했다.
아, 등이 지금 따가워.
한 일기예보에서는 한 세 시가 최고 기온이었어.
십 도였다. 응, 응,
그럴 것 같아. 지금 보니까 지금 해가 딱 나와서.
응, 응,
자기는 진짜 오랜만에 먹지.
응. 음, 진짜 맛있다. 맛있어.
응.
고기 많이 넣었네?
응.
진짜 맛있어. 근데 그 집게 될 거야.
아,
너무하네.
아, 김치 진짜 사오길 잘했나 보다.
너무 잘했어.
응.
눈 토핑이야?
제가 밥 먹자고 할 때도 그렇게 배고프진 않았거든?
응. 아, 그래?
왜냐면 내가 베이글을 남은 걸 많이 먹었었으니까.
어.
아, 다 들어가네. 어, 고파 썼나 봐.
그니까 우리 지금 이거 육, 고기 육백 그램에
한근이야?
한 근이야. 이게 딱 더도 덜도 말고 딱 한 근이야. 근데 막 엄청 배부르다는 느낌이 아니지 않아?
응.
딱 적당하지.
응. 아.
그래서 오늘은 뿔뽀 샐러드를 한번 만들, 어, 샐러드로 합시다.
샐러드야? 잠깐. 샐러드.
네. 일단 익힌 다음에 이제 가볍게 스- 드레싱해서 먹을 거니까.
뭔가 칼질 솜씨가 영.
어, 나 원래 칼질 잘하는데. 어, 좀.
뚝딱거리네.
원래 좀 향긋하게 미나리를 넣으려고 했는데 우리가 삼겹살 먹으면서 다 먹어버렸어.
이거 다 먹었지?
너무 맛있어서. 이거는
식초?
식초 같은 건, 어, 식초야. 화이트 와인 식초.
와인 식초?
비니, 어, 화이트 vinegar라고 하는데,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이거 뭐야?
오일.
햇 오일.
야, 오일이면 오일이지.
다르다고, 향이 다르다고. 이거 좀 듬뿍 넣어야 돼. 이 정도 넣고 나중에 모자르면 좀 따로 더 넣을 수도 있어.
확실히 큐브에 넣으니까 편하긴 해, 그런 것들은.
음, 이거 그 브루노 오빠가 사준 거잖아.
피피엘 아니야?
몰라, 어디 건지도 모르겠어 사실.
나도 몰라.
그리고 소금 후추.
금방 되겠네.
음, 저거 감자만 삶고 얘는 데친 거여서 그냥 겉에만 살짝 익힐 거라서.
응. 그러니까 성우님이 어차피 대충 주셨으니까.
어, 그래서 그리고 버무리면 끝이야.
그러네. 금방 되네.
음, 오늘 그걸 넣으려고 했는데 없었으니까 타임이라도 좀 넣어볼게요.
뭘 넣은 건데, 근데?
그거 미나리.
아,
그냥 향 나는 게 없으니까 타임이라도 조금 넣어볼게요. 그리고 미리 재료 손질을 좀 해놓겠어요. 이제 올리브랑 그리고 오늘 이거 엄마가 알았어.
손 조심해. 손 조심해, 손 조심해.
엄마가 준 그 뭐야? 이게 뭐야?
문어.
이거 한라봉이야?
한라봉 아니고 레드향?
레드향, 레드향.
어, 레드향? 아니, 레드향도 아닌데.
레드향 같은 거야.
어, 그런.
그리고 레드향으로 좀 그런 새콤함을 좀 더해주는 거야. 하얀 껍질도 같이 벗기고 싶어서 그냥 껍질채로 자르고 있어.
그래, 난 왜 안 까고 그러나.
이렇게 하면 하얀 부분까지 깨끗하게 잘리잖아.
잘리니까.
이번에는 명절 음식 우리 좀 빨리 먹으려고 노력했었더라.
그것도 그렇고 자기가 쉬고 있으니까.
어, 그거 가지고 뭘 뭔가를 해서 먹었지.
어, 그리고 너 쉴 때 먹고 이러니까 확실히 빨리 먹어지지.
응. 나물로 김밥도 해먹고.
맛있었어.
괜찮았지?
어.
그냥 나물만 먹으려면 잘 많이 안 먹히잖아.
비빔밥 먹으면 이제 많이 먹긴 하는데 밥 반찬으로 먹으면 손이 안 갈 때도 있어.
어,
안 꺼내면 못 먹으니까.
그치. 근데 그렇게 김밥 해놓으니까 나도 맛있더라고.
응.
진짜 크다.
뭘로 뿌리는 거야, 근데? 젓가락으로 하는 거야?
아, 이렇게 좁아서 안 들어가, 다른 거.
<laughs>
아,
응.
음,
맛있다.
이거 진짜 싫어. 엄마가 준 걸로 이번 주 진짜 푸짐하게 먹는다. 맛있어.
응.
캠핑 나와서 진짜 이것저것 많이 해먹네.
응.
자기가 진짜 요리 고민하는 게 쉽진 않겠다. 메뉴 고민하는 게.
그리고 막 같은 거 연달아 먹는 거 싫어하잖아. 근데 나도 새로운 거, 근데 막 나는 복잡한 요리는 싫어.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근데 또 나도 새로운 거 먹고 싶기도 하고.
응.
어, 많이 들어갔다.
맛있다. 열한 시면 충분히 퇴실해서 막국수?
응.
막국수 먹어도 맛있겠다. 먹고 가자.
라플란드는 어떤 것 같아?
내가 씻으면서 생각을 했거든?
씻으면서?
어, 아까 낮에 씻으면서.
응.
왜냐면 내가 낮에 안 씻잖아. 퇴실하는 날 낮에 씻은 적이 많이 없어.
아침에?
어, 아침에. 왜냐면 그때 여름에 철수 다 하고 땀이 너무 나서 씻고 간 적은 있는데 굳이 아침에 내가 일어나서 뭐 씻고 뭐 이런 적이 없는데 씻게 되더라. 자연적으로.
응.
응. 그리고 우리 사이트가 여기야. 화장실 바로 옆이니까.
응.
뭐 이렇게 건- 간격이 꽤 넓잖아, 게다가.
응. 여기 진짜 사이트 간격이 너무 넓어서 좋아.
그래서 딱 좋았던 것 같아.
나 화장실에 바닥이 따뜻해서 좋았어.
그래서 화장실만 가면 뭔가 나오고 싶지 않았어. 겨울이라서, 겨울이면은 어쨌든 좀 풍경은 삭막한데 뭔가 여기는 더 예쁠 때 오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마침 전날 눈이 많이 내려서 우리는 그 눈이 잔뜩 쌓인 그 풍경을 볼 수 있어서 그게 좀 최고였던 것 같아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사실.
어. 왜